아, 옛날 해외여행이 자유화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아, 시골에 있는 어르신이 해외여행을 갔습니다. 아, 가이드가 길 잃어버리니까 제 깃발만 잘 보고 따라오라고. 어, 어떻게 됐을까요? 다 끝나고 나서 관광 잘 하셨습니까? 했더니 아, 깃발만 보느라고 뭘 본지 하나도 기억을 못하겠다고. 아, 한 번쯤 들어봤을 우스갯소리입니다. 아, 신앙의 영웅들의 인생을 변화시킨 하나님의 이름 세 번째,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모세 하나님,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입니다. 이 여호와 니시의 의미가 바로 깃발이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아, 관광은 깃발만 보면 안 되지만 우리 신앙생활은 어찌 보면 깃발만 잘 보고 깃발대로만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그렇죠. 출애굽 후 광야를 건너는데 최초로 아말렉이 와서 길을 막고 전쟁을 겁니다. 아, 광야 이후에 첫 전쟁이죠. 아, 모세가 손을 들면 이깁니다. 그러니까 손을 내리면 또 져요. 그때 아론과 훌이 옆에 와서 그 손을 잡아주고 그래서 결국에는 승리하는 내용. 그래서 아론과 훌과 함께 모세가 단을 쌓고 거기에 이름을 여호와 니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깃발이시다, 승리자시다, 이런 의미의 여호와 니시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 여호와 니시가 무슨 의미로 다가올 것인가, 네 가지 의미를 나눌까 합니다. 첫 번째, 여호와 니시의 가르침은 신앙과 삶은 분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전쟁의 발단 부분들을 가만히 읽어보면 광야 훈련 중에 일어난 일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출애굽기 십오 장에는 마라의 시험, 물시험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십칠 장에도 또 시험이 물시험입니다. 한번 그런 일이 있어서 여호와 라파를 경험했으면, 아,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우리 이제 걱정하지 맙시다, 기도합시다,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두 번째 또 물시험이 와도 또 거기에서 사람들은 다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칠 절 읽질 않았지만 뭐라고 하느냐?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사람들의 마음에 불신앙이 솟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팔 절에 그때 아말렉이 와서 전쟁이 시작됐다. 그러니까 전쟁이 시작된 그 원인은 아말렉의 공격 같지만 사실 그들의 마음 가운데 반복되는 연약한 마음, 신앙의 흔들림, 하나님이 계신가? 정말 계시냐 안 계시냐? 이렇게 신앙이 약화되자마자 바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악은 우는 사자같이 우리를 쫓아다닌대요. 사자가 짐승을 잡으려면 몰래 숨어 있는 것처럼 옆에 숨어 있다가 우리가 약화되고 방심할 때 탁 달려드는 것처럼 이 전쟁이나 이런 악한 영들의 공격은 바로 그런 거라는 것입니다. 질병도 마찬가지죠. 질병이요, 항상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면역력이 약해지면 이제 병에 걸리는 거죠. 코로나 환자 옆에서 같이 다 식사를 해도 어떤 분은 걸리고 어떤 분은 또 안 걸립니다. 왜냐? 면역력이 약한 분만 걸리는 거죠. 마찬가지로 항상 병원균은 우리 주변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암도 그렇다 그러죠. 우리의 몸속에는 암에 관한 조그만 단서들이 있는데 우리가 고민을 너무 많이 하거나 식사를 잘 못하거나 잠을 못 자거나 뭔가가 우리가 약화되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순간에 그게 발병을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만큼 우리의 삶은 그 악한 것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 문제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우리는 우리를 돌아보면서 그 문제보다는 자신의 신앙이 어떤지, 하나님이 계신가 안 계신가 고민이 시작하자마자 전쟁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예배의 실패가 삶의 실패로 이어진다. 이것은 정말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삶의 예배의 실패는 신앙의 약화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그것은 삶의 실패로 이어지죠. 반대로 이야기하면 삶의 문제가 생기는 것, 그것은 제일 먼저 우리의 예배가 흐트러지기 시작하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고 예배의 가치를 잃어버리기 시작하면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요한 삼서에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강건하기를 기원한다라는 말처럼 우리가 강건하는 것은 영혼의 잘됨과 분명한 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신앙과 삶은 분리된 게 아니다. 이것을 배워야 되고, 두 번째로는 깃발을 들면 이겼고 내리면 지더라. 깃발이라는 것은 왜 듭니까? 내가 깃발을 들 테니까 나를 좀 따라와라 이러는 의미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깃발을 드셨습니다. 나를 바라봐라. 신앙적으로 나를 따라와라. 근데 깃발을 내렸다는 의미는 그 반대 의미죠. 하나님보다는 우리 스스로의 어떤 판단의 근거를 갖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상하게도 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저희 교단은요, 참 훌륭한 교단입니다. 아, 많은 것이 참 훌륭하지만 가장 특별한 것은 저희 교단은 외국에서 선교사가 와서 세운 교단이 아니에요. 장로교나 감리교는 다 선교사님들이 오셨지만 우리는요, 평신도들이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신학을 공부하고 와서 시작된 교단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와서 교회 세우고 교단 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저 무교동, 서울에 가면 저 무교동이 있는데 거기가 그 당시에는 기생집들이 많은 타락한 곳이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앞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서 악기도 동원하고 북도 치면서 전도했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몰려들면 전도를 하고 그 사람들한테 가까운 교회로 가십시오. 천구백칠 년부터 그렇게 시작했는데 우리 교단이 세워진 게 이십일 년이니까 약 십오 년 가까이 그런 일을 계속한 거죠. 말 그대로 이것은 교회나 교파가 아니라 초교파적인 복음 전파였습니다. 실제적으로 저희 교단에도 가장 큰 특징이 부흥사들이 많이 나오셨어요. 초창기 부흥사들은 우리 교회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막 여러 곳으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정말 방방곡곡에 교회가 없는 곳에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이 부흥사들의 특징이셨습니다. 우리 교단은 정말 초교파적으로 그렇게 막 일하셨어요. 그리고 교회를 세워도 저 중심가에 있는데 사람 많은 데 세운 것이 아니라 저 교회가 없는 곳을 찾아다니면서 교회를 세운 그런 교파입니다. 이번에 제주도를 갔다 왔는데 가서 보니까 가파도가 있어요. 근데 가파도에 가파도 교회가 유일하게 있는데 이 가파도라는 곳이 최남단 마라도와 제주도 사이에 있는 섬인데 마라도에는 최남단이지만 교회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파도에 교회가 있는 유일한 교회가 우리나라 최남단 땅끝 교회인데 우리 교파 아, 교회더라고요. 여러분, 섬에 살면 몇 명이 삽니까? 하지만 거기까지도 복음을 전하려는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 교파에 있었던 선배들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자랑스러워요. 그때 여러 교단, 여러 교회의 사람들에게 초교파적으로 에큐메니칼적으로 막 전도할 때는요, 희한하게 우리 교단이 막 부흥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교, 감리교는 외국의 선교사도 오시고 지원금도 많아서 교회들도 잘 세워져서 숫자가 많았는데 우리 교단은 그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빨리 부흥했던지 장로교, 감리교, 성결교 순이다 해서 장감성이다라고 그랬던 교단입니다.
뜨겁게 복음을 전하고 정말 땅끝까지 정말 복음 그 자체, 깃발을 들고 그 깃발을 향해서 달려가던 교단, 그때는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시고 급성장을 했는데 우리 교단도 이제 커지니까 여러 가지 틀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장로교단의 신학, 아니, 장로교단의 정치제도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감리교단의 신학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교단을 하나하나 틀을 세웠습니다. 필요하죠. 근데 이상하죠. 그때부터 이 급성장이 조금씩 움츠러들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성령운동, 초교파적인 막 활동할 때보다 성장률이 떨어지기 시작하고요. 심지어는 성령운동의 주도권도 타교단한테 뺏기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단 우리 교단뿐만이 아니에요. 미국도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미국도 그 옛날에 대단하던 장로교, 감리교는요, 오늘날 쇠락하기 시작해요. 어디가 부흥하느냐? 틀이 좀 약하지만 복음 전하는 데 핵심적인 역량을 모으는 남침례 교단이 미국에서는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깃발을 들고 가라는 것은 여러 가지 틀과 조직을 세우고 인위적인 어떤 것보다는 하나님 그분을 향해서 막무가내로 믿음을 가지고 막 나아가라. 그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깃발을 들고 나아가는 것을 믿음으로 쫓아가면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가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거 갖고 되겠냐 할 때는 이상하게도 그 승리가 지기도 하겠다, 이 말씀이죠. 어저께 저희 교단 신문이 와서 보니까요, 저 어, 멕시코에 저희 교단이 이십오 년 전부터 선교를 시작했어요. 선교를 시작했는데 한 명의 여자 선교사님으로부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때 이 선교사님 바로 밑에 집에 살았어요. 제가 잘 압니다. 그 선교사님은 남편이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두 아들을 키우면서 정말 고생하신 분인데 멕시코 선교를 감당하기 위해서 그런 정말 대단한 열정을 가지셨어요. 많이 배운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열정은 대단해요. 그래서 큰 마트에 가서 물건을 팔고 유통기한이 좀 지났거나 좀 못 파는 거 있으면 다 나를 달라. 저 멕시코 선교한테 좀 쓰고 싶다. 그래서 쫓아다니면서 모은 것을 큰 트럭에 싣고 매주 국경을 넘어서 멕시코에다가 막 풀어줍니다. 거기서 목회자들을 세우고, 그리고요, 그분이 어떤 돈이 생기거나 돈을 모으면 가장 이렇게 꽁꽁 쌓아뒀다가 그것을 멕시코 목사님들에게 막 나눠줘요.
그러면 다른 목사님들이 아유, 선교사님 그렇게 막 주면 안 됩니다. 아니, 돈 보고 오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아니라고. 주님 일에 그런 것은 주님이 책임지신다고. 정말 막무가내로 막 하는데 그분이 몇 년 전에 돌아가셨어요. 몇 년 전 돌아가셨는데 이번에 신문에서 그분 중심으로 말 그대로 깃발을 꽂고 깃발을 들어올리고 앞장서셨는데 이십오 년 됐는데 우리 교단에서 세운 멕시코 현지인 교회가 팔십일 개라고 지금 예, 보고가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오십 년이 좀 안 됐는데 우리 교회 몇 개 세웠나요? 근데 한 여자 선교사님이 앞장서서, 물론 혼자 한 것은 아니시지만 막 앞장서니까 깃발을 들고 말 그대로 막무가내로 믿음만 가지고 나아갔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큰 열매를 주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깃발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깃발을 들고 주님께서 앞서가실 때 믿음으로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면 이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를 따지고 재고 고민하고 우리는 안 될 것 같아, 이거 갖고는 안 돼, 손을 내리는 순간에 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깃발을 들면 이기고 내리면 진다. 세 번째는 혼자 들면 지치지만 함께 들면 승리하더라. 모세가 처음에는 손을 혼자 들었습니다. 인간인 고로 손이 떨어지죠. 그랬더니 아론과 훌이 와서 그를 앉히고 한쪽에 한 명씩 서서 손을 들어줬다. 아론은 형이고 훌은 매형이라고도 합니다. 말 그대로 가족이자 동역자자 중보자가 함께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일은 혼자 하는 게 아니에요. 가족이 함께 해야 됩니다. 주님 일은 믿음의 리더와 동역자들이 함께 연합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가정이 연합해야 되는 것 다 알지만 가정이 하나 되는 게 참 어려워요. 왜 어렵느냐? 아, 여자들이 힘이 들기 때문에 엄마들이 힘듭니다. 왜? 엄마들이 하는 일이 많아요. 그래서 엄마들이 힘이 듭니다. 아, 앤서니 브라운이라는 동화 작가가 쓴 돼지책이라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아빠와 아주 중요한 학교를 다니는 아들 둘이 있고 엄마가 있다. 시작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만큼 아빠는 회사 다니는 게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아들들도 뭐 학교 다니는 게 대단하다고, 중요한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안일은 누구 몫일까요? 다 엄마 몫이에요.
밥도 해야 되고 청소도 해야 되고 뒤처리도 해야 되고 뒷감당을 하다 보니까 엄마가 너무 힘이 든 거예요. 하다 하다 지칩니다. 그래서 엄마가 어느 날 가출을 해요. 쪽지를 하나 딱 써놓고 가출을 하는데 쪽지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들은 돼지야. 화가 난 거죠. 그렇게 써놓고 가출을 합니다. 그래서 제목이 돼지책이에요. 그런데 이상하죠. 그렇게 하고 났는데 점차적으로 엄마가 없는 집안 꼴이 점점 돼지우리처럼 변하기 시작하고 아빠의 얼굴도 돼지로 변하고 아들들의 얼굴들도 돼지가 되기 시작해서 정말 돼지우리로 변해버립니다. 그때 비로소 엄마가 얼마나 소중하고 혼자 힘들었는지를 회개가 시작된 거지요. 그래서 뉘우치면서 이제 부자들, 돼지들이 막 울어요. 우니까 그때 엄마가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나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함께 집안일을 하더라. 뭐 이게 그 돼지책, 앤서니 브라운의 동화책인데 이게요, 십오 년 만에 칠십오만 부, 백 쇄가 인쇄됐어요. 그리고 부동의 일 위인데 무슨 일 위냐? 엄마들이 좋아하는 동화책 일 위. 왜 그럴까요? 아, 공감이 되니까. 가정이 하나가 되려면 함께 해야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목회자가 혼자 애쓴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좋은 목회자는 좋은 성도들이 만드는 것입니다. 반대로 좋은 성도를 좋은 목회자가 만드는 것이죠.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가 성도를 만들고 성도들이 목회자를 만드는 것이, 그것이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죠. 제가 한번 질문 드릴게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저 때문에 행복하십니까? 목소리가 아, 크진 않네요. <laughs> 그럼 제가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 때문에 제가 행복해 보입니까? 어떻게 이렇게 확신하시죠? <laughs> 지난주에 저희 교단 팔십 주년 행사를 저 다른 교회에서 했지요. 삼 일간 집회 날 둘째 날이 우리 교회 담당이에요. 제가 설교한다고 여러분 좀 아, 괜찮으면 같이 해달라 했는데요. 아, 와보신 분은 알겠지만 아, 둘째 날말 가득 찼어요. 제가 설교하고 사회도 우리 교회에서, 봉독도 우리 교회에서, 특송도 성가대도, 성가대석이 넘쳐가지고 아, 거긴 좁아가지고 성가대석이 모자랐습니다. 그래서 다른 교회 목사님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막 부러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우리 교회는 항상 이렇다.
좀 잘난 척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저만을 위해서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 교단의 중요한 일을 할 때 목회자가 이끌고 성도들이 밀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함께 뜻을 모으고 마음을 모으면 쉽게 갈 수 있는 것을 어느 한쪽이 돕지 않으면 힘이 드는 것이지요. 목회자와 성도만 그런 것이 아니라 목자와 목원들도 마찬가지고 어떤 사역부서의 리더와 멤버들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뭘 좀 하려고 하면 그래 한번 해보자 해야 되는데, 아우 나는 바빠서 좀 힘들 것 같아, 이러면 맥이 싹 빠지죠. 우스갯소리로 교회에서 조직을 망치는 병이 하나 있는데 그 병 이름이 각개병이랍니다. 뭘 좀 시작할 만하면 아, 난 바빠서 먼저 갈게, 그래서 각개병이래요. 이렇게 한두 사람 갈게 하면은 전체적으로 할 맛이 떨어져서 그게 안 되는 거죠. 공교롭게도 이번 주 화요일, 수요일 날 김장을 담가요. 여러분 식사 때 김치 많이 드시죠? 예. 저도 김치를 좋아해서 이번에 가서 김장할 때 저도 좀 도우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도 오실 거죠? 예. 우리 교회만 먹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김장김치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혼자 몇 명이서 했으면 참 힘든 일이지만 막 사람들이 으쌰으쌰해서 하면 재밌는 일이 되고 힘들지 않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연합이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한 마음으로 함께 동역을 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그것이 함께 손을 드는 것처럼 그때 승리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는 가르침을 줍니다. 여러분, 전쟁의 승패는 힘과 기술과 능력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아말렉과 싸웠는데 아말렉의 대표적인 후손이 하만입니다. 어디서 들어보셨어요? 에스더서에 나오는 그 존재가 하만이죠. 이 하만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멸절시키려고 하실 때 하나님은 하만을 꺾으시고 승리하게 하셨는데 그 방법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전쟁법이 어떤 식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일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은 한 사람을 준비하시죠. 그게 에스더서입니다. 에스더가 준비됐는데 자기도 몰랐어요. 근데 그런 일이 있고 나자 하나님이 자기를 부르시고 미리 준비하셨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믿음으로 함께 중보기도를 요청하고 기도할 때 그때 결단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온 마음과 몸으로 헌신할 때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하만의 계략이 자신이 그 형틀에 죽는 역전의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전쟁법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죽으시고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그는 어려운 삶을 사셨고 마지막까지 십자가에 모든 사람들에게 조롱받으시면서 지는 것처럼 전쟁하셨지만 마지막 순간에 주님께서 부활의 역전을 일으키셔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그 앞에 무릎 꿇리시고 승리하게 하신 것이 바로 주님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요, 자신의 조카를 위해서 책 하나를 썼는데 나니아 연대기라는 책입니다. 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 책은 칠, 일곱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떤 한 권에 보면 사자와 마녀와 옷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사남매가 나와요. 그래서 사남매가 옷장을 틀어, 어, 통해서 나니아로 들어갑니다. 이 나니아라는 환상의 세계에는 마녀인 제이디스와 사자인 아슬란이 대치하고 있어요. 근데 이 마녀가 이 사남매 중에 하나인 에드몬드를 꼬입니다. 그래서 그를 배신하게 만들어요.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려고 해도 돌아와지지가 않습니다. 목숨을 걸어야 돼요. 그때 사자 아슬란이 그를 대신해서 죽기로 작정하고 그를 구원해내죠. 그리고 털이 다 뽑히고 죽습니다. 그때를 기다렸다는 듯이 마녀가 전쟁을 일으키는데, 그때 에드먼드가 자기를 위해 죽으신 그 사자 아슬란을 정말 기리는 마음으로 깃발을 하나 들고 높이 들고 앞장서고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전쟁에 나갈 때 사자 아슬란이 부활을 하고 결국에는 이 마녀를 한 입으로 잡아먹고 승리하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사자가 뜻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주님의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죽음과 부활의 승리법. 이것이 기독교적인 전쟁 방법이자 하나님의 전쟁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도 세상에서 어떻게 싸워야 될까? 힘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은 약함으로 강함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미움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섬김으로 굴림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희생으로 사람들을 떠받치고 악이 아니라 선으로서 악을 이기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때가 되면 부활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능히 이기고도 남을 승리를 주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법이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제 십일월이 시작됐고 올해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전쟁이 올해도 내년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깃발을 올리면 이겼고 내리면 졌습니다.
여러분, 올릴 것입니까? 내릴 것입니까? 함께 올릴 것입니까? 혼자 올릴 것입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의 깃발을 향하여 믿음으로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